네, 안녕하세요. 닥신TV 신재욱입니다. 요즘에 이제 킬러 문항에 대한 논란이 많이 되고 있는데요. 대통령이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 하네요. 수능 킬러 문항에 대해서 약자인 아이들을 가지고 장난치는 것. 그래서 윤 대통령은 수십만 명의 수험생들을 대상으로 한 부적절하고 불공정한 형태다라며 이와 같이 말을 했다고 합니다. 공교육에서 다루지 않는 항목을 출제함으로써 사교육을 받은 사람만이 차별적으로 이득을 받는 시험이라고 한다면 분명히 그 시험은 적절하지 않고 공교육에서 가르치지 않는 내용이 시험에 출제가 되면 결국 새로운 사교육 시장을 창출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사교육 시장이 생기기 때문에 이렇게 부적절한 형태의 출제에 대해서 국가 수장이 어떤 교육에 대해서 비록 5개월 남은 시점이지만 문제 제기를 한 거에 대해서 저는 정치적인 입장을 떠나서는 그냥 충분히 할 수 있는 발언이라고 생각합니다. 시기적으로 부적절하지 않냐라는 얘기가 있는데 킬러 문항은 매우 상위권에게만 해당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실제로 아주 초상위권이 아니면 그 킬러 문항이 나오든지 말든지 별 상관도 없고요. 오히려 킬러 문항이 없어지면 더 기회가 될 수는 있겠죠. 실질적으로 손해보는 건 이제 최상위권이고, 최상위권들 입장에서는 킬러 문항에 많은 시간을 부은 애들은 좀 아쉽긴 하겠지만 그렇게 많은 시간을 부은 실력이 어디 가진 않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그렇게 어려운 문제를 풀던 애들은 쉬운 문제를 더 쉽게 잘 풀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부 제대로 한 사람 입장에서는 아무런 혼란이 되지 않습니다. 혼란이 된다고 하는 사람들은 어차피 이러나 저러나 혼란이 있을 사람이긴 하고요, 사실은. 그래서 이런 킬러 문항에 대한 거를 이제 없앤다고 하니까 각종 이제 스타 강사들이 한마디씩 했습니다. 메가스터디에서 이제 현우진이라는 강사분이 애들만 불쌍하다 이러면서 이제 현우진 강사가 <clears throat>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지금 수능은 국수 영탐 어떤 과목도 하나 만만하지 않고 쉬우면 쉬운 대로 어려우면 어려운 대로 혼란인데 정확한 가이드를 주시길 바란다. 애들만 불쌍하다. 원론적으로 보면 틀린 얘기는 아닌 게 시험은 쉬우면 쉬워도 혼란이고요. 변별력이 없어지니까 어려우면 어려워도 혼란이겠죠. 그러니까 정확한 가이드를 좀 줬으면 좋겠다라는 게 일선의 학원 강사의 입장이긴 한데, 학원 강사 연봉이 워낙 높고 고급 명품 입고 청담동 좋은 데 살고 이러니까 이제 국민 정서에 반해서 좀 타겟이 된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메가스터디 손주은 강사가 어디 TV에 나와서 무슨 얘기를 했나 봐요. 현재 킬러 문항이 문제가 되는 건 사실이다. 이제 공감을 하면서 이번에 킬러 문항을 핀셋으로 드러내고 교육부에서 이제 다 찝어냈죠. 이런 문제들이 킬러 문항이었고 이런 문제 안 내겠다고 공교육 범위 내에서 출제하겠다는 거에도 동의를 한다는 겁니다. 손주은 씨도. 그러나 킬러 문항이 나온 것은 교육 당국의 정책 미스이지 사교육을 탓할 일은 아니다. 그러니까 사실 킬러 문항을 그동안 내온 거는 교육 당국이잖아요. 결국 사교육 시장은 생겨난 그 시장, 그 수요에 대해서 반응을 했을 뿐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사교육 시장에 어떤 불법을 저지른 게 없잖아요. 사교육 시장이 불법인가요?
돈을 받고 강의하고 학원을 여는 게 지금 불법이 아니잖아요. 시장의 수요에 대해서 반응을 한 것뿐이고 그 시장을 만든, 그 수요를 만든 게 사실은 그 킬러 문항을 만든 게 교육 당국인데 왜 우리한테 그러냐, 이제 뭐 그런 입장인데 뭐 그런 말을 할 만도 합니다. 자, 이제 문제는 뭐냐면요. 킬러 문항을 제거해서 사교육을 잡겠다는 건데 킬러 문항을 제거하면 사교육이 잡힐까요? 1도 잡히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주 자신 있게 생각합니다. 킬러 문항을 안 낸다고 하면 바로 다음날 강남권에서는 준 킬러 문항 집중 대비반이 바로 생깁니다. 교재가 일주일만 있으면 바로 만들어지죠. 사실 또 다른 수요를 창출하거든요. 그래서 킬러 문항은 사교육 시장의 본질이 아닙니다. 킬러 문항은 이미 생겨져 있는 그 사교육 시장의 아주 부가적인 시장에 불과하고, 단 그래도 킬러 문항이 없어져야 되는 거에 동의하는 이유는 사교육을 아예 받지 않은 사람이 풀어볼 수 있는 그 기회조차 주어지지 않는다는 건 불공평하기 때문에 킬러 문항이 없어져야 된다는 것에 동의를 하지만, 킬러 문항이 없어진다고 해서 사교육이 없어지진 않습니다. 자, 우리가 문제가 있으면 그 문제의 본질을 해결해야지, 그 문제의 본질을 해결하지 않으면 해결이 되지 않거든요. 사교육 시장이 생겨난 이유가 뭐죠? 사교육이 왜 생기는 건가요? 우리가 초등학교 때부터 중학교, 고등학교 과정을 거쳐서 학교에 아침에 가서 저녁에 하교를 하잖아요. 학교에서 국영수가 수업을 다 듣죠. 선생님 들어와서 강의 다 하잖아요. 시험도 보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잡혀 있는데 학교에서 하교를 하는 순간 바로 버스를 타고 학원에 가서 다시 그 똑같은 수업을 다시 듣잖아요. 아니, 수학 배웠는데 다시 가서 듣고, 국어 배웠는데 다시 가서 듣고, 영어 배웠는데 학원 가서 다시 듣잖아요. 왜 그러는 거죠? 아니, 이미 다 들었잖아요. 우리가 어떤 그 서비스를 받은 건데 그 서비스를 다시 우리가 더 많은 돈을 내고, 보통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되게 비싼 돈인데 사교육 시장에 가서 그 서비스를 추가적으로 다시 제공받잖아요. 왜 그러는 거예요? 우리 다 알잖아요. 공교육이 너무 못 따라가니까, 좋게 얘기해서, 노골적으로 얘기해서 공교육 너무 못 가르치니까. 저는 저 중학교 때는 학교 수업에 들어가면 그냥 엎드려서 자는 선생님이 있었거든요. 그냥 수업에 들어오면 엎드려서 주무세요. 제가 한번 따라해 볼까요? 이렇게 안경 이렇게 내려놓고 그냥 이렇게 주무시면서 교과서에 있는 그림 그리라고 해놓고 그냥 이렇게 주무시는 선생님. 가끔 그러다가 나가는데 핸드폰 전화 받으러 나갈 때, 그 다음에 그분이 하는 게 가끔 하는 게 있었는데 번개 싸닥이라고, 학생들 뺨을 갖고 이렇게 때리는 거거든요. 잠실중학교에 누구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데 물론 이 공교육 시장에서도 열심히 잘 가르쳐 주시는 존경할 만한 선생님도 계셨는데 공교육이 사교육만큼 따라가질 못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많은 시간을 학교에서 수업을 이미 듣고 있잖아요. 그 수업을 통해서 충분히 교육이 된다면 하교를 하고 집에 와서 좀 쉬고선 자습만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학생들이 학교 수업에서 충분히 양질의 수업을 들었다라는 생각이 만약에 든다면 학생들이 더 똑똑해요. 굳이 학원을 갈 필요가 없다라는 생각이 들게 될 거고 굳이 돈을 내고 학원을 갈 필요가 없어지겠죠. 뭐하러 똑같은 수업을 학원 가서 다시 들어요. 학교 수업이 더 좋은데, 만약에 학교 수업이 더 좋다면. 학교 수업은 그냥 출석을 체크해야 되고 중학교 졸업장이 필요하니까 가서 시간을 때우는 목적이었던 것 같고, 실질적으로 저는 사실 학교에서 배우는 게 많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결국 이렇게 어마어마한 사교육 시장이 생겨나고 스타 강사가 수백억의 돈을 벌 수 있게 된 그거를 제공한 건 뭐죠? 공교육이 너무나도 못 가르쳤기 때문이고 공교육이 그만큼 역할을 안 했기 때문에 사교육에게 그만큼의 시장을 만들어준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교육 시장이 그렇게 커지고 사교육 시장의 스타 강사가 수백억의 돈을 벌고 뭐 비싼 집에 살고 좋은 시계를 차고 뭐 이렇다고 하는데 그런 게 중요한 건 아니고 우리가 법을 잘못하지 않은 사람이 돈을 잘 벌고 좋은 집에 살고 고액 연봉을 갖고 비싼 시계를 차는 게 잘못은 아니잖아요. 잘못한 게 아무것도 없는데 그분들은. 그런데 그분들이 그렇게 많은 부를 얻게 된 그 시장을 제공한 근본적인 본질적인 원인은 공교육이죠. 그분들이 돈을 잘 벌수록 사실은 무릎 꿇고 사죄해야 되는 건 교육 당국입니다. 공교육의 역할을 못했다는 증거거든요. 자, 사교육에 이제 현우진이라고 이분이 뭐 수학 강사인 것 같은데 사실 저 때는 이 현우진 강사님이 아마 없었던 것 같은데 이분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공교육이랑 비교를 해볼게요. 이분 학벌이 스탠포드예요. 뭐 학벌이 좋다고 잘 가르치는 건 아니지만 뭐 공교육에 계신 선생님보다 학벌이 더 좋죠, 이분이. 현우진이 강의를 잘하나요? 아니면 공교육에 있는 선생님이 강의를 더 잘하나요? 현우진 선생님이 더 잘할 거예요. 강의를 전달을 잘하는 건 누가 잘할까요? 전달력 있게 강의를 잘하는 거는 학원 선생님이 더 잘할 거고요. 열정을 갖고선 학생들한테 1분 1초를 아껴가면서 강의하는 사람이 학교 선생님일까요? 현우진 메가스터디 강사일까요? 뭐 특정 선생님 자꾸 이름 거론해서 그렇지만 밤낮을 가리지 않고 교재 연구를 하고 예상 문제를 만들어내고 본인의 강의의 질을 높이려고 끊임없이 노력하는 사람이 공교육에 있는 학교 선생님일까요? 사교육 시장의 선생님일까요? 제가 사교육을 많이 좋아해서 그런지 모르는데 저는 다 사교육 쪽으로 손이 들어집니다. 사실 그래서 더 서글픈데 공교육은 많은 인프라를 갖추고 있죠. 초중고 학교를 다 갖고 있고 그런 장소를 갖고 있고 많은 선생님들을 거느리고 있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학생들을 아침부터 저녁까지 잡아놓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어떤 교육이라는 게 공교육과 사교육이 일종의 경쟁 구도라고 치면 기울어진 운동장이에요. 공교육은 이미 상당한 기득권을 갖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막대한 돈을 내면서 방과후에 다들 사교육 시장으로 가는 이유는 뭘까요? 누가 잘못한 건가요? 결국 학교에 교육의 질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물론 학교의 교육의 역할은 다른 것들도 있겠지요. 하지만 우리는 지금 뭐 수능의 킬러 문항 이런 걸 얘기함에 있어서는 어떤 교육 컨텐츠도 중요하잖아요. 학생들이 시험을 잘 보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잘 가르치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지금 그거를 전제하지 않으면 얘기 안 되는데, 결국 공교육의 강의 질이 많이 떨어지는 게 저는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전 사실 학교 선생님들만의 잘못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학교 선생님들도 상당히 많은 경쟁을 통해서 들어갔고 그분들도 상당히 능력이 있는 분들이잖아요. 결국 이런 어떤 공교육의 이런 시스템 하에서는 열심히 노력해서 강의를 할 만한 동기부여가 별로 제공되지 않습니다. 이런 말을 하는 저도 제가 공교육 시장에서 학교 선생님으로 있으면 열심히 강의를 할 것 같지는 않아요. 제가 내일 출근하지만 잠도 자지 못하면서 유튜브 영상을 찍는 이유는 유튜브에서 저에게 동기부여를 주는 인센티브가 있기 때문이고요. 사람은 그 인센티브가 없으면 움직이지 않거든요. 결국 국가에서도 이 사교육 문제에 대한 진정성 있는 고민을 한다면 공교육에서의 교육의 질을 높이는 거에 진정성 있는 고민을 해야 되고, 그 교육의 질을 진정으로 높이려면 학교 선생님들이 조금 더 열정적으로 강의할 수 있는, 그분들이 정말 실력 발휘를 하고 그분들의 그 충분한 실력을 정말 appreciate 해줄 수 있는 그 시스템을 만들어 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건 조금 다른 얘기인데, 우리나라 상속세 비율이 꽤 높죠. 취등록세까지 하면 거의 한 5, 60%까지 되는데 절반 넘게를 국가가 가져갑니다. 부모 입장에서 자식한테 많은 걸 물려주고 싶은 게 인간의 그냥 본성인데, 인간은 결국 인센티브에 반응하거든요. 사람들이 다 움직이는 건 그 이유가 있는데, 결국에는 이걸 알고 있던 모르고 있던 이게 다 계산이 들어가게 되는데, 가장 좋은 상속은 사실상 이제 교육이 됩니다. 그러니까 자식한테 돈으로 줘봐야 절반 넘게 다 나라가 가져가잖아요. 어차피 세금으로 매립 비용이기 때문에 그 비용을 그냥 다 교육에다 써버리면 어차피 낼 세금 갖고 교육하는 거고, 교육이 가장 좋은 상속 방법이거든요. 그러니까 자식한테 돈을 주는 것보다 교육을 통해서 지가 돈을 벌 수 있게끔 하는 능력을 갖추는 게 더 이득이라는 거죠. 물론 이제 그게 맘대로 되진 않겠지만, 그래서 우리나라처럼 상속세가 이렇게 세면은 어차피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상속세에 대한 그냥 매립 비용이고, 그 매립 비용 갖고 사교육을 하는 거기 때문에 사교육에 쓰는 돈이 전혀 아깝지가 않습니다. 그냥 다 써버리는 게 이득이고요. 그래서 사교육 시장 잡는 게 쉽진 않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교육의 정상화가 돼서 사교육을 받을 필요가 없는 상황을 만들면 사교육 시장은 당연히 줄어듭니다.
굳이 시간을 허비할 필요가 없잖아요. 다음에 이제 메가스터디에 대한 세무조사에 대해서 사실 제가 이제 영상을 찍게 된 게 그 이유인데 좀 굉장히 좀 부적절한 느낌입니다. 뭐 까마귀 날짜 배 떨어지는 상황으로 원래 계획되어 있던 세무조사라면 상관없겠지만 뭔가 국가 정책에 좀 반기를 드는 발언을 한다고 해서 세무조사가 들어간다고 하면 어떤 국가의 어떤 권력이 감정을 갖고 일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굉장히 위험한 느낌인데 이런 거에 대해서 반감을 갖지 않으면 여러분도 언젠가 당할 수 있습니다. 따지고 보면 약간 적반하장이죠. 자, 킬러 문항을 만든 건 국가였고 그게 문제가 있어서 이제 없애겠다는 건데 사교육시장은 거기에 대응을 했던 것뿐이고요. 사교육시장이 어떠한 불법을 저지른 것도 없죠. 또한 말씀드렸다시피 사교육시장이 생긴 이유는 공교육이 제 역할을 하지 못했기 때문이고 공교육이 하지 못한 역할만큼 사교육시장이 검버섯처럼 생겨났는데 또한 막대한 사교육시장과 고액 연봉의 스타 강사가 생긴 그 근본 원인은 공교육의 질적 저하 때문인데 사실은 무릎 꿇고 사죄해야 될 사람은 교육 당국인데 왜 갑자기 메가스터디를 공격하는 건가요? 요거 한번 얘기해 볼까요? 우리나라에서 그 교육의 기회를 실질적으로 가장 평준화 시킨 사람이 누굴까요? 그러니까 강남에 잘 사는 부잣집이나 정말 가난한 흙수저 산골짜기에 사는 사람이나 어떤 그 교육의 어떤 접근성, 기회를 가장 평준화시켜준 사람이 누굴까요? 옛날에 고액과외 같은 게 굉장히 많았는데 뭐 요즘에도 있긴 있겠지만 그 고액과외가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유명무실해졌는데 돈 있는 사람 입장에서 고액과외 돈도 아니죠 사실. 어차피 뭐 세금으로 뭐 몇십억씩 내는 사람도 많은데 그 고액과외를 유명무실하게 만들어버린 사람이 누굴까요? 고액과외 별로 없을 거예요. 그냥 돌대가리인데 돈만 많은 사람만 좀 할진 모르겠지만 대학생 과외비도 사실 오르지 않았죠. 이렇게 사교육 시장에 정말 그 과외비가 오르지 않게 한 정말 이 사교육 시장이 천문학적으로 상승하지 않게끔 시장을 꽉 잡고 있는, 결국 이 사교육 시장의 빈부격차를 실질적으로 가장 해결한 사람은 메가스터디 손주은 아닌가요? 메가스터디 홈페이지 한번 들어가서 볼까요? 제가 아까 심심해서 한번 들어가서 봤는데 대단합니다. 이 메가스터디 수학에서 뭐 현우진이라고, 뭐 저는 이 선생님 잘 모르는데 예를 들어서 현우진 선생님의 수학 1 공통 과정을 들으려면 강의 비용이 12만 6천 원인데요. 12만 6천 원을 결제를 하면 60분짜리 강의를 총 24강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24시간짜리 강의를 12만 6천 원에 듣는 거고 1시간에 5천 원만 되면 대한민국에서 제일 잘 가르치는 1타 강사를 전국 어디에서나 방구석에서 언제든지 강의를 들을 수 있습니다.
이런 거 없던 시절에는 정말 돈 많은 부잣집 자제들만 뭐 대치동 일부 학원에 모여서 이런 선생님들 모셔놓고 수업 듣고 했겠죠. 그 비용은 아마 천문학적이었을 거고 옛날에도 비쌌지만 요즘에 있다면 아마 더 비싸졌겠죠. 근데 사실 요즘에는 이런 인터넷 강의들이 생겼기 때문에 고액 과외를 받을 필요 자체가 없죠. 뭐 메가패스라는 건데 43만원, 63만원, 73만원 이렇게 비용을 내면 전체 강좌를 다 들을 수 있습니다. 뭐 교재비는 따로 들더라도. 소위 얘기는 이런 스타 강사들의 강의를 불과 40에서 70만 원만 내면 들을 수 있어요. 제가 진짜 흙수저의 상황은 조금 이해 못하지만 그래도 현실적으로 이거야말로 정말 흙수저에게 기회의 사다리 아닌가요? 이 정도의 비용이면 거의 스트리밍에 대한 부하 비용밖에 안 되는 수준으로 보이는데, 제가 볼 땐 이 정도 가격은 거의 자선사업 수준인데, 노골적으로 얘기해서요, 이 강사들도 알고 손주은 씨도 다 아는데 이게 온라인에 강의를 올리면 사실은 다 캡처됩니다. 이 영상을 지금 당장 제가 뒤에 있는 컴퓨터로 얼마든지 다 캡처할 수 있거든요. 저 같은 사람은 캡처 방지 프로그램 있는데 모든 캡처 방지 프로그램을 다 이겨내고 캡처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인터넷 강의를 올린다는 거는 사실상 무한 생산돼서 캡처본이 돌 수 있는 걸 의미하는 건데, 진짜 약은 강사는 비디오 강의만 하고 온라인 강의를 올리지 않아요. 인터넷 강의를. 그런데 이렇게 메가스터디에서 이런 완전 스타급 강사들이 다 온라인에 올린다라는 거는 사실상 그냥 오픈소스급인데, 뭐 그냥 캡처해서 올리려면 올려라, 우리 어차피 비싸지 않으니까 그 캡처한 거 사는 비용보다 그냥 이거 50만 원 결제하고 마음대로 스트리밍 하는 게 더 쌀걸? 약간 이런 느낌인데, 아주 열악한 흙수저 입장에서는 이런 5, 60만 원도 굉장히 부담스러울 순 있겠지요. 하지만 우리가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은 메가스터디야말로 정말 흙수저들의 희망이죠. 탈세에 대한 정당한 세무조사는 이견이 없겠지만 감정을 갖고 휘두르는 세무조사는 아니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만약에 메가스터디 같은 이런 게 없어진다면 가장 큰 피해자는 흙수저고요. 가장 큰 수혜자는 금수저입니다. 금수저들은 메가스터디가 없어지면 훨씬 더 좋습니다. 어차피 돈 내고 대치동 가서 비싼 선생님 모셔갖고 돈이야 많으니까 어차피 그냥 학원에다 돈 다 갖다 주고 우리끼리 비싼 강의 들으면 되거든요. 메가스터디가 공격을 받을 때 진정으로 열받고 들고 일어나야 되는 사람들은 사실 흙수저입니다. 뭐 이렇게 수저 타령해서 그렇지만 그 공교육을 좀 정상화시키기 위한 방법으로 뭐 하고 싶은 얘기들은 많은데, 사실 이제 결국 제일 전문가가 수장으로 올려놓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뭐 체육계 무슨 장미란 선수가 차관으로 뭐 이렇게 발탁됐다 그러던데, 뭐 장미란 선수에 대해서는 제가 잘 모르니까, 사실 우리나라 공교육을 정상화시키려면은 이 손주은 대표 같은 이런 사람을 교육부 장관 시켜드리면, 모셔오면 뭐 하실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이런 거 좋아하실 스타일이잖아요.
뭐 사업가나 기업가도 대통령에 출마하는 마당에 메가스터디 정도 되고 우리나라 사교육계를 이 정도로 이끌었던 사람이 교육부 장관 하는 게 문제될 게 있나요? 저는 손주은 대표님 같은 분이 교육부 장관 하면 우리나라 공교육 제대로 한번 살려낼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그분이 하실진 모르겠지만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속도로 1차로는 앞지르기 차로입니다. 계속 주행을 하시려거든 주행차로로 내려오십시오. 앞지르기 차로 계속 주행은 단속 대상입니다.